봄174 수승화강. 봄174 수승화강. 숨을 죽이고 있다가 보면 하단전이 붕긋 솟으면서 공냉식으로 공기의 냉기를 빨아들이면서 하단전이 냉기인 수기를 코에서 두뇌 속으로 밀어올리게 되어 머리의 뜨거운 기운을 냉각시키는 수승현상이 이루어지고 하단전이 붕긋 솟아 톱에 오른 다음 바로 내려가지 않고 한동안 그 자리에 머물러 숨죽이고 있는 가운데 심장의 박동을 주시하면 심장의 열기가 코로 빠져나가지 않아서 심장의 뜨거운 열기를 보존하게 되는 한편 단전호흡으로 인하여 다량의 산소를 공급받은 심장이 활기를 얻어 두근두근하면서 강력하게 두세 차례 박동하는 모습을 주시하고 감각하면서 느껴본다면 뜨거운 혈액이 심장에서 아래로 손바닥 발바닥 끝까지 굽이치면서 순환함으로써 심장의 뜨거운 화기가 아래로 내려가는 화강현상이 일어나므로 하단전이 중단의 폐장 심장과 연동함으로써 수승화강으로 심폐기능을 업그레이드 시킴으로써 신선의 경지가 되어 건강한 신체를 유지 보존하여 무병장수하게 되는 것입니다. 몸 돌아봄 마음 돌아봄 본격 돌아봄으로 좌뇌 보니 생각의 모드이며 유심 보니 소화 보니 두뇌가, 우뇌 보니 감각의 모드이며 무심 보니 대화 본위로 두뇌 개혁이 이루어지면 소화 본위에서 이루어지는 목숨의 호흡이 대화 본위에서 이루어지는 생명의 호흡, 단전호흡으로 바뀌어지도록 목숨의 호흡이 스스로 호흡을 중단하여 단전호흡이 일어나도록 바톤 터치를 해주는 것이 숨죽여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뇌의 개혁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하단전의 의식을 집중하여 단전호흡을 하려고 해도 성공하기가 어려운 이치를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매사에는 순수와 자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봄174 수승화강. 봄174 수승화강. 숨을 죽이고 있다가 보면 하단전이 붕긋 솟으면서 공냉식으로 공기의 냉기를 빨아들이면서 하단전이 냉기인 수기를 코에서 두뇌 속으로 밀어올리게 되어 머리의 뜨거운 기운을 냉각시키는 수승현상이 이루어지고 하단전이 붕긋 솟아 톱에 오른 다음 바로 내려가지 않고 한동안 그 자리에 머물러 숨죽이고 있는 가운데 심장의 박동을 주시하면 심장의 열기가 코로 빠져나가지 않아서 심장의 뜨거운 열기를 보존하게 되는 한편 단전호흡으로 인하여 다량의 산소를 공급받은 심장이 활기를 얻어 두근두근하면서 강력하게 두세 차례 박동하는 모습을 주시하고 감각하면서 느껴본다면 뜨거운 혈액이 심장에서 아래로 손바닥 발바닥 끝까지 굽이치면서 순환함으로써 심장의 뜨거운 화기가 아래로 내려가는 화강현상이 일어나므로 하단전이 중단의 폐장 심장과 연동함으로써 수승화강으로 심폐기능을 업그레이드 시킴으로써 신선의 경지가 되어 건강한 신체를 유지 보존하여 무병장수하게 되는 것입니다. 몸 돌아봄 마음 돌아봄 본격 돌아봄으로 좌뇌 보니 생각의 모드이며 유심 보니 소화 보니 두뇌가, 우뇌 보니 감각의 모드이며 무심 보니 대화 본위로 두뇌 개혁이 이루어지면 소화 본위에서 이루어지는 목숨의 호흡이 대화 본위에서 이루어지는 생명의 호흡, 단전호흡으로 바뀌어지도록 목숨의 호흡이 스스로 호흡을 중단하여 단전호흡이 일어나도록 바톤 터치를 해주는 것이 숨죽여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뇌의 개혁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하단전의 의식을 집중하여 단전호흡을 하려고 해도 성공하기가 어려운 이치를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매사에는 순수와 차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봄 174 수승화강. 봄 174 수승화강. 숨을 죽이고 있다가 보면 하단전이 붕긋 솟으면서 공냉식으로 공기의 냉기를 빨아들이면서 하단전이 냉기인 수기를 코에서 두뇌 속으로 밀어올리게 되어 머리의 뜨거운 기운을 냉각시키는 수승현상이 이루어지고 하단전이 붕긋 솟아 톱에 오른 다음 바로 내려가지 않고 한동안 그 자리에 머물러 숨죽이고 있는 가운데 심장의 박동을 주시하면 심장의 열기가 코로 빠져나가지 않아서 심장의 뜨거운 열기를 보존하게 되는 한편 단전호흡으로 인하여 다량의 산소를 공급받은 심장이 활기를 얻어 두근두근하면서 강력하게 두세 차례 박동하는 모습을 주시하고 감각하면서 느껴본다면 뜨거운 혈액이 심장에서 아래로 손바닥 발바닥 끝까지 굽이치면서 순환함으로써 심장의 뜨거운 화기가 아래로 내려가는 화강현상이 일어나므로 하단전이 중단의 폐장 심장과 연동함으로써 수승화강으로 심폐기능을 업그레이드 시킴으로써 신선의 경지가 되어 건강한 신체를 유지 보존하여 무병장수하게 되는 것입니다. 몸 돌아봄 마음 돌아봄 본격 돌아봄으로 좌뇌 보니 생각의 모드이며 유심본이 소화본의 두뇌가 우뇌 보니 감각의 모드이며 무심본이 대화본의로 두뇌개혁이 이루어지면 소화본의에서 이루어지는 목숨의 호흡이 대화본의에서 이루어지는 생명의 호흡, 단전호흡으로 바뀌어지도록 목숨의 호흡이 스스로 호흡을 중단하여 단전호흡이 일어나도록 바톤 터치를 해주는 것이 숨죽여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뇌의 개혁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하단전의 의식을 집중하여 단전호흡을 하려고 해도 성공하기가 어려운 이치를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매사에는 순수와 차제가 있기 때문입니다.